안녕하세요. 셀러의 정석입니다. 오늘 가르쳐드릴 내용은 팔면 안 되는 물건에 대해서 그 어린이 제품에 대한 것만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구매대행으로 장사를 하는 게 케이씨 인증 없이 어떤 거든지 팔아도 된다라고 하는 그 장점 때문에 구매대행을 하실 텐데, 팔면 안 되는 제품 중에 어린이 제품 팔면 안 되거든요. 저희 스태프분께서 겪으셨던 사례를 공유를 드리면서 왜 팔면 안 되고 어떻게 예방하는 게 좋을지 좀 말씀을 드리고자 영상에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게 됐는데, 저희 스태프분께서 이천이십삼 년도에 장난감 물총을 업로드 했었어요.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올해 이월 달에 한국제품안전관리원에서 해당 장난감 물총을 구매를 하고 나서 과태료를 받게 되었거든요. 근데 제품을 어린이 용품의 제품을 배송을 해줄 때 이 한국제품안전관리원이라고 하는 곳에서 제품을 주문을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로 배송을 해줄 때 과연 주소지는 어디로 배송이 되었을지 궁금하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그 주소를 좀 공유를 해드리면, 서울특별시 서초구 매헌로 십육 하이브랜드라고 하는 빌딩에 십칠 층이 양재 하이브랜드 홈페이지에 가서 어, 층별로 제가 살펴보니까 십칠 층에 한국제품안전관리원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일반 가정집이 아니라 이렇게 한국제품안전관리원에서 주문을 했다라고 하면 증거 수집을 위해서 제품을 구매를 한 거거든요. 한국제품안전관리원에서 구매 대행으로 어린이 제품을 구매한 경우에 확인을 하고 나서 이렇게 공문을 또 보내오거든요. 근데 어, 여기 또 화면 일시 정지하시고 자세하게 읽어보셔도 되는데, 이 모델명에 아기, 여아, 남아, 어린이, 장난감 이런 키워드들이 좀 들어가 있었어요. 실제로 장난감까지는 좀 괜찮을 것 같은데 어린이 장난감이라고 하는 이 키워드가 띄어쓰기지만 연속적으로 적혀 있었거든요. 그래서 상품명에 이렇게 어린이에 관련되어 있는 키워드들을 넣으시면 안 돼요. 어린이 제품을 판매하면 원칙상 안 되는 게 맞긴 한데, 근데 한국제품안전관리원에서 상품을 검색을 하고, 그래서 모니터링을 하시고 검색을 해서 제품을 구매를 할 때 해당 제품에 케이씨 인증이 없다라고 하면 그 제품은 판매 자체가 불법이거든요. 근데 어떻게 이 사람들이 구매를 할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그 한국제품안전관리원 직원이라고 생각을 해보시고 어린이 제품을 찾아서 직접 구매를 해서 이 제품이 불법적으로 판매를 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 케이씨 마크를 가지고 판매를 하는 건지 정확하게 확인을 해야 되는데, 여기는 직원들이 어떻게 제품을 찾아보겠어요?
당연히 어린이, 남아, 여아 이런 키워드를 가지고 검색해 보지 않겠어요? 그래서 정말 중요한 거는 상품명에 이렇게 어린이나 어린이에 관련되어 있는 키워드를 절대로 넣으시면 안 돼요. 네, 일단 첫 번째로 실수는 어린이에 관련되어 있는 키워드를 상품명에 넣었다는 거고요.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면서 한 가지 꼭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는 게 그 주소 있잖아요. 서울특별시 서초구 매헌로 십육 양재 하이 브랜드라고 하는 빌딩에 십칠 층으로 배송이 된다라고 하면 과태료를 물기 위해서 증거 수집을 하는 경우라고 생각하시면 되기 때문에 여기로 배송이 신청이 된 거는 주문 취소를 해주시는 게 판매자 입장에서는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거 주소 안타깝지만 이 주소는 어 좀, 어 편법으로 좀 꼭 기억을 해주셔가지고 여기로 배송되는 일이 없도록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한국제품안전관리원에서 보내주신 이메일 내용을 좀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또 전화도 왔었거든요. 만 십삼 세 이하의 어린이가 사용하는 제품은 판매를 하면 무조건 안 된다라고 기억하시면 됩니다. 실제로 구매대행으로 판매를 한다라고 해도 해외에 있는 제품을 케이씨 인증을 받는 것 자체가 사실 비용도 되게 비싸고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좋거든요. 물건을 하나 팔기 위해서 케이씨 인증을 받으려고 백만 원, 이백만 원을 쓸 필요는 없잖아요. 장난감 하나 팔아서 이삼만 원 남는다고 했을 때 하나를 팔기 위해서 케이씨 인증을 제품마다 받아야 되는데 한 제품을 위해서 뭐 만 원, 이만 원 벌자고 백만 원, 이백만 원 쓸 필요는 없으니까. 그래서 케이씨 인증은 그냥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어린이 제품 가이드라인은 요 이메일 내용을 보시고 나서 제가 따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거 보시면은 만 십삼 세 이하의 어린이가 사용하는 물품이나 부속품 모두 판매하면 안 되고, 어린이 제품 가이드라인을 보고 광고 및 홍보랑 뭐 제조사 연령 표시 등을 결정 요소로 명시하고 있다라고 하고 있네요. 그래서 어린이를 대상으로 한 광고 문구나 모델명에 어린이, 유아 등이 포함된 경우에는 어린이 제품으로 간주한다고 하니까 모델명이랑 상품명을 혼용해서 사용하는 것 같은데, 아무튼 어린이라는 글자, 유아라는 글자, 아기 이런 글자는 절대로 넣으시면 안 되시고, 온라인 판매 페이지에 정확하게 십사 세 이상이라고 연령 표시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해당 제품을 십사 세 이상으로 연령을 설정하고 있다고 하면 어린이가 사용할 여지가 전혀 없어야 된다라고 하는데, 부모랑 함께 사용하세요라는 말조차 꺼내지 말고 무조건 만 십사 세 이상 사용 가능 또는 만 십사 세 이상 이용 가능 및 구매 가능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어린이 장난감 제품은 현재 어린이를 대상으로 한 케이씨 인증 대상이라는 뜻이거든요. 안전확인 신고, 케이씨 인증을 받고 어린이 제품 완구에 해당하는 케이씨 인증을 받아야 된다.
그리고 구매대행 업자도 케이씨 인증을 받았는지 확인을 하고 구매대행을 진행할 수 있는데 당신은 그렇게 하지 않았기 때문에 과태료 이백오십만 원 처분을 받을 수 있다. 결국에는 과태료 이백오십만 원을 처분 받았거든요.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 읽어봤는데 제가 어린이 제품 가이드라인 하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보시면은 어린이 제품이라고 하면 만 십삼 세 이하 어린이를 대상으로 하는 제품이다. 만 십삼 세 이하 어린이를 주 사용 대상으로 설계되지 않은 일반 용도 제품은 어린이 제품이 아닌 것으로 본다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질문이 있어요. 아무튼 제가 초등학생 때 포켓몬스터라고 하는 만화가 전 세계에 유행하기 시작했거든요. 포켓몬스터보다 나이가 어리신 분도 지금 제 영상을 보고 계신 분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제 나이 또래는 포켓몬스터 게임이 나오면은 포켓몬스터 게임을 꼭 하는 사람들이 있고요. 그리고 저도 재밌게 했었고, 어, 포켓몬스터 굿즈 같은 것도 되게 좋아해요. 저도 그런 거 좋아해요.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되게 예쁜 피카츄 인형 같은 거 저도 되게 혹하거든요. 여행 가서 피카츄 인형 같은 거 보면 살까 말까 진짜 고민도 해요. 너무 예뻐가지고 귀엽잖아요. 저랑 어린 시절을 함께 했기 때문에 추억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포켓몬스터 인형은 어린이 제품인가요? 어린이들도 포켓몬 좋아하고 피카츄 좋아하고 그런 거 구매하잖아요. 그러면은 포켓몬 인형은 어린이 제품인가요? 아니면은 어린이를 주 사용 대상으로 설계되지 않았고 모두 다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인가요? 라고 물어보고 싶어요. 근데 저는 후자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만 포켓몬 인형은 제 나이 또래도 충분히 구매할 수 있는 어린이를 주 사용 대상으로 설계되었다고 주장하기 어렵다고 생각도 해요. 그러면은 그런 경우에는 되게 애매하잖아요. 경계가. 완전 어린이 용품, 완전 유아용품은 딱 보면 티가 나는 것들 있잖아요. 어린이 칫솔, 어린이 양말, 그리고 어린이만 잡을 수 있는 손잡이. 그 손잡이의 크기가 어른이 잡을 수 없는 크기다. 이렇게 하면은 딱 티가 나는데, 그런 인형 같은 거는 되게 애매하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은 어린이 제품이 아닌 것으로 볼 수 있게끔 상세 페이지에다가 만 십사 세 이상부터 이용 가능합니다 라고 정확하게 적으시는 게 좋아요. 근데 여기서 한 가지 궁금한 점이 또 생기실 거란 말이에요. 이 제품을 구매하시는 분들이 본인 가정의 자녀들을 위해서 구매를 해줬으면 좋겠는데 만 십사 세 이상만 이용 가능하다고 내가 적어놨기 때문에 판매가 아예 안 되면 어떡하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런 걱정은 하지 마세요. 제가 어린이를 위한 제품은 아니고 이렇게 어린이와 어른들이 혼용해서 쓸 수 있는 제품도 효자 상품으로 판매를 해본 적이 있고 꽤, 꽤 쏠쏠하게 수입이 난 적이 있는데, 사용하는 모습도 어린이가 사용하고 있는 모습은 다 빼고 어른들만 쓰고 있는 모습을 제가 넣어놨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하단에다가 본 제품은 만 십사 세 이상부터 사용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적어놨음에도 불구하고 구매하시는 분의 자녀를 위해서 구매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았거든요. 그래서 원칙상으로 안 되기 때문에 어린이라는 글자랑 어린이가 사용하는 모습을 전부 다 빼시는 게 좋긴 한데, 그렇다 하더라도 구매할 사람들은 어차피 구매를 하거든요. 내가 그런 글자 잘못 넣어서 안 팔리면 어떡하지? 그런 걱정 그냥 안 하셔도 돼요. 원칙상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어린이라는 글자, 어린이가 사용하고 있는 모습은 다 빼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제가 좀 읽어보고 중요해 보이는 곳에 형광펜칠을 해놨거든요. 그리고 어린이 제품이 아닌 경우에는 성인을 위한 것, 어린이용 아님, 십사 세 이상 사용 가능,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해주면 된다고 하고 있잖아요. 어린이라는 글자 빼고 이런 문구들을 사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어린이 제품을 결정하는 요소에는 제조업체의 설명, 그리고 포장 방법이나 제품 광고, 판매 장소, 판매 장소는 인터넷이라서 이런 거는 좀, 어, 무시하셔도 될 것 같고, 소비자 일반적인 인식도 해당이 된다고 하고요. 사용 연령에 적합한 어린이 제품인지 등의 여부를 고려한다라고 하는데, 어, 이 부분은 주관적인 요소가 좀 많이 섞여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 글자를 적어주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일단 그리고, 어, 표시 라벨에 어린이의 연령이 들어가 있으면은 또 사실 판매를 할 때 과태료 대상이 될 수도 있어요. 근데 표시 라벨까지 걱정하기는 좀 되게 어렵기 때문에 또 배송 대행지에다가 표시 라벨 부분에다가 아, 파손주의 스티커를 붙여서 연령 표시를 가려달라고 하는 것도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네, 그래서 표시 라벨도 사실 조심하셔야 되시고, 사용 용도에 대한 제조업체 설명은 사실은 한글로 적혀 있어야 되는 게 원칙상 맞거든요. 이제 또 구매대행 제품이다 보니까 사용 설명서나 이런데 그림으로 나와 있을 건데, 또 그런 것들도 어린이에 대한 그 내용이 들어가 있으면 원래는 안 돼요. 네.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 중에 하나는 이 한국 제품 안전관리원한테 안 걸리는 게 제일 중요하다. 그리고 한국 제품 안전관리원뿐만 아니라 경쟁 업체에서 보복성으로 나를 공격하려고 할 때 어린이 제품을 판매하고 있으면 어린이 제품을 구매를 따로 해가지고 증거 수집을 한 다음에 이런 데다 신고하는 것도 가능은 하거든요. 그런 게 너무 비열하고 그렇게 하는 사람은 진짜 대한민국에서 일 년에 몇 명 안 나오긴 하겠지만, 그래서 공격당할 거리는 만들지 않는 게 좋고, 경쟁업체가 한다라고 생각은 최대한 그냥 안 하시는 게 맞는 것 같고요. 한국제품안전관리원에만 좀 안 걸리게끔, 그래서 상세 페이지만 잘 꾸며놔도 굳이 구매해가지고 확인 사살까지는 안 할 거란 말이에요. 확실하게 상세 페이지를 보고 또 상품명을 봤을 때 어, 확인 사살이 가능하다라고 하면 구매를 하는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이렇게 성인을 위한 것, 어린이용 아님, 십사 세 이상 사용 가능, 뭐 요런 문구들을 적어주시면은 어, 굳이 구매는 안 하지 않을까 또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표시 라벨도 사실은 조심을 하셔야 되시고, 포장되어 있는 그 겉면에도 어린이 연령이나 이런 게 표시가 안 되어 있는 게 좋고, 사실 여기에 나오는 것들은 한국제품안전관리원에서 판단하기에 좀 주관적인 면이 있다라고 하면은 또 함부로 판단할 수 없는 게 맞긴 하거든요. 일단 이런 것들도 사실은 주의를 해주는 게 맞다, 이렇게 좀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용도 자체가 어린이를 위한 거면은 또 안 된다 생각하시고, 여기 또 보시면은 온라인상에서 일반 성인 대상 제품이랑 혼용돼서 혼재돼서 판매하는 제품에 어린이 제품으로 오용될 수 있는 제품은 사용 용도랑 사용 대상 등 표시를 할 때 어린이 제품인지를 이거를 보고 결정을 한다라고 해요. 그래서 만 십사 세 이상부터 사용 가능합니다 라고 적어달라, 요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좀 부록은 제가 천천히 넘겨 드릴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일시정지를 하시고 읽어보시고 일단 참고 정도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흐름을 좀 말씀드리면, 어린이 제품을 모니터링을 하고 구입하는 기관이 존재를 하는데 거기는 한국제품안전관리원이라는 데고, 어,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그 주소 양재 하이 브랜드 십칠 층 이라고 적혀 있는 데서 구매를 하면은 그냥 제품 발송을 아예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해당 기관에서 직접 주문을 해서 증거 자료를 확보를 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 기관에서 주문을 한 것 같다, 그 주소지가 일치한다라고 하시면은 어 그냥 페널티를 받더라도 주문 취소를 하시고요. 그리고 직접 주문을 하고 나면은 전화나 이메일로 고지가 오는데 어차피 과태료는 보통 이백오십만 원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한국제품안전관리원에서 주문을 했기 때문에 과태료가 이백오십만 원이 나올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린이 제품 팔 때는 되게 조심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백오십만 원이 들어간 경험을 여러분들께 좀 공유를 해드리게 됐는데, 어, 보시고 제품 업로드 하실 때 어린이 제품은 꼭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가르쳐드릴 거 여기까지고, 다음번에 판매에 관련된 유익한 정보 가지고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